안녕하세요, 샤넬이에요. 제가 왜 모쏠일 것 같아요? 진짜로 이불 속에 고개 쳐박고 울었잖아. 아, 역겨워, 토 나와. 아씨, 게이 새끼. 제가 한 번에 현타가 왔던 게 막 부모님에 관한 욕도 있었고. 봐봐, 그쵸 여러분? 실례인 거 알면 하지 말아야지. 아니 이런 게 왜 궁금한 거예요 근데? 아 맞아, 여기까지 할게요 여러분. Good morning 여러분! 제가 오늘은 우리 친구들과 함께 짜라란! 여름 추천템으로 메이크업을 같이 해보려고 합니다. 근데 또 그냥 이렇게 메이크업만 짜라라 하면은 좀 지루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얼마 전에 여러분들한테 물어봤던 바로 그 나에 대한 추측들, 후니언은 이럴 것 같다에 대답을 하면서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또 완벽 커버 메이크업을 보여드릴 건데 마침 또 여드름이 여름 시기가 튀어나왔어요. 그래서 이 아이들을 가려보는 게 오늘 메이크업의 포인트다. 첫 번째 추측, 후니어님은 모쏠일 것 같다. 첫 질문부터 굉장히 세네요. 기분 나쁘게. <laughs> 제가 왜 모쏠일 것 같아요? 갑자기 얼굴에 열 올라오면서 <laughs> 나 진짜 약간 <laughs> 아닙니다. 저도 연애 무조건 했고요. 무조건 무조건이야. 저도 나름 여자친구 있었거든요. 오, 기분 나빠. <laughs> 얼굴 빨개졌으니까 진정시킬게요. 이즈앤트리의 스파세이버 쓱 앰플, 제가 HOONION 마켓 때 가져온 제품인데 얘도 벌써 거의 다 써가네요. 굉장히 라이트한 질감이라서 사용하기 좋아요. 여자친구가 알고 보니 아이돌 여자친구였던 거. 나와 진짜. 널 향한 설레임을 오늘부터 우리는. <laughs> 어떻게 알았어요? 저 신비님 좋아하는 거. 그 다음에는 로션을 이용해서 얘도 굉장히 watery해서 뭔가 다음에 메이크업 이제 베이스 올리잖아요. 그럴 때 쫀득쫀득하니 진짜 쫙 잡아주는 역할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좋아요. 그럼 지금은 선크림을 바르겠습니다. 얘는 리더스 제품이거든요. 하이드라 선 젤. 굉장히 촉촉하게 쫀쫀하게 매베처럼 발려서 사용하기 좋아요. 후니언은 군대에서도 각질 관리는 물론 앰플까지 찹찹하는 관리남이었다. 오, 정답. <laughs> 농담이고요. 근데 군대에서 오히려 피부가 제 인생 중에서 가장 좋았던 것 같아요. 그때는 이제 규칙적인 생활을 하잖아요. 근데 거기다 메이크업까지 안 해. 그러니까 피부가 진짜 광이 나게 좋더라고요. 저는 선크림을 매일같이 이렇게 열심히 챙겨 발랐었는데 진짜 피부에 광이 나고 이런 잡티 하나 없었어요. 근데 이제 딱 전역을 하고 나서 메이크업을 하기 시작하니까 다시 여드름이 나고 하긴 하더라고요. 후니언은 완벽주의자셔서 마음에 드는 Follow Me가 나올 때까지 다시 찍을 것 같다. <laughs> 한 번도 그런 적 없거든요. 다가오세요. Follow me. 그럼 본격적으로 완벽한 베이스 메이크업 스타트! <laughs> 컨실러 사용할게요 여러분. 저의 가장 최애템이죠. 이 아이는 웨이크메이크 Defining Cover 컨실러 21호. 웨이크메이크 컨실러만큼 좋은 컨실러는 있다 없다? 없다! 예전에 컨실러 비교 영상 찍으면서 거의 20개 가까이 컨실러를 사용해봤는데 요렇게럼 좋은 컨실러는 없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아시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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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아이템은 사실 한 100만 번은 보셨을걸요?
저도 HOONION은 영상 보고 샀어요. 오! 정답 정답. 그 컨실러는 이렇게 올린 다음에 밀착이 되게 놔두는 것도 좋아요. 바로 펴발라주게 되다 보면은 좀 흩어질 수가 있어서 컨실러 브러쉬 갖고 와가지고 살짝쿵 살짝쿵 묻혀볼게요. 그런 다음에 다크서클은 컨실러를 이용해서 발라줄게요. 얇게 얇게. 완전 밝아지면서 다크서클 사라지셨다. 그 다음에 퍼프를 갖고 와서 두들겨줄게요. 사야겠다 저 컨실러. 역시 오늘도 뭐다뭐다 HOONION은 영어방이다. 이 아이가 굉장히 픽싱이 좋은 쫀쫀한 컨실러다 보니까 밀어서 사용하지 않고 그대로 픽싱하면은 훨씬 더 장점을 살릴 수가 있어요. HOONION은 당근을 싫어할 것 같다. 어머, 엄마가 썼어? <laughs> 아, 제가 원래 편식이라는 걸 안 하는 사람인데 저는 그 당근의 특유의 그 향이 있잖아요. 그 맛? 아, 뭐라고 표현해야 할지 모르겠는데 저는 그 맛이 너무 싫어요. 이렇게 컨실러를 해준 다음에 저의 최애템, 저의 최애 파운데이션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즐겨 사용하는 두 개인데 얘는 웨이크메이크 디파이닝 세럽 파운데이션이고 이 아이는 워터 본딩 파운데이션이에요. 제가 오늘은 좀 약간 보송보송미 살짝은 베이비스럽게 뽀송뽀송 완벽 커버 메이크업을 할 거라서 이 아이를 선택하고요. 다음에 또 여행 가서 촉촉한 메이크업 할 때는 이 아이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짜볼게요. 그 다음에 짜짜짜 먹여주세요. 펴바르면 이런 색상, 이런 질감. 잘 보셔야 돼요. 또도도도독 두들겨주세요. 그러면 바로 픽싱되면서 아, 미쳤다, HOONION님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요? 할 수 있는 거죠. 아까 여드름 있던 거 싹 사라진 거 보이세요? 뭐라고요? 다가오세요. Follow me 해달라고요? 다가오세요. Follow me. 보이시죠? 베이스 메이크업 할 때는 살짝 확대하는 그런 맛이 있죠. 가볍게 훌렁훌렁하게 발라주신 다음에 퍼프로 두들겨주세요. 커버력 쩐다, 그쵸? 아, 진짜 커버력 쩔어. 내가 생각해도 커버력 진짜 이거 미친 것 같아.
Just a feeling.
HOONION은 굉장히 감성적이어서 울음 참기 챌린지를 하면 3분 컷일 것 같다. 제가 굉장히 감성적인 면이 있어가지고 눈물이 많아요. 근데 3분까지 걸릴까? 약간 30초? 특히 저는 막 그런 거에 약해. 모성애. 그래서 옛날에 그 최고다 이순신 드라마 아시나요? 저 그거 보고 오열했었고, 최근 드라마로는 고백부부 아시죠? 제가 그거를 새벽 2시에 봤었는데 새벽 4시까지 울고 자가지고 다음날 해야 될 촬영이 있었는데 촬영을 못했잖아요. 머리 깨질 것 같아가지고. 정말로 그 모성애 자극하는 눈물이 자르르르르 나더라고요. 여러분들도 고백부부 보시면은 다들 우실 거예요. 2시간 동안 울어도 계속 눈물이 나오나? 저는 나오던데요. <laughs> 진짜로 이불 속에 고개 쳐박고 울었잖아.
HOONION은 마트 시식 코너에서 일해봤을 것이다.
근데 이런 댓글이 진짜 많더라고요, 여러분. 뭐 시식 코너, 뭐 에버랜드, 화장품 가게 이런 댓글이 많았는데 전부 다 땡! 저는 태어나가지고 알바를 딱 한 번 해봤어요. 편의점 알바. 다른 것도 물론 해보고 싶었는데 저희 부모님이 제가 알바하는 거를 굉장히 싫어하셔가지고 차라리 그 시간에 토익 공부를 해라. 그래서 편의점 알바 처음에 한다고 했을 때도 굉장히 저희 아빠랑 싸웠죠. 그래서 방학 동안 해봤는데 굉장히 힘든 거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죠. 그리고 군대를 갔고 군대 갔다 와서는 지금 이 직업 CJ 오쇼핑에 들어가서 막 바이럴 광고 찍고 막 이랬어가지고 알바를 할 시간이 없었던 것 같기는 해요. 그럼 이제 파우더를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사용한 파운데이션 자체가 워낙에 보송보송하게 마무리가 돼서 눈썹만 가볍게 쓸어줄게요. 눈썹은 더 페이스샵 거 사용할 겁니다. 눈썹 그릴 때는 항상 이렇게 빗어줘야 되는 거 아시죠? 후니언은 학창시절에는 조용했을 것이다. 잠시만, 이거 추측 살짝 이상하다. 후니언은 학창시절에는? 저 지금도 조용해요. <laughs> 그랬으면 좋았을 텐데 학창시절에도 조용하지 않았다. 막 그런 거 기대하신 것 같아. 막 이제 유튜브에서 굉장히 하이 텐션인 아이가 막 학교에서는 굉장히 조용하고 모범생이고 막 그 약간 진중하고 그런 느낌을 원하신 것 같은데 죄송해요 여러분. 아니 아니. <laughs> 저는 굉장히 시끄러웠던 그런 한 아이였습니다. 웃음소리도 정말 컸고 수업 시간에 떠들어서 맨날 혼나는 그런 느낌의 학생이었어요. 지금 들어와서 못 봤는데 후니언이 파운데이션 못 썼어요? 알려드릴게요. 저는 이거 웨이크메이크의 Defining Setup 파운데이션 사용했습니다. 상상돼요 시끄러운 모습. 저는 항상 시끄러웠어요. 그래서 학교 선생님들이 <laughs> 근데 억울한 것도 있었어. 수업 시간에 저는 분명히 조용히 하고 있었거든요. 근데 갑자기 내가 떠든 것도 아닌데 갑자기 선생님 딱 뒤돌아보더니 상훈아. 선생님 저 한마디도 안 했는데 상훈아 조용해야지. 뭐야 뭐야? 나 안 떠들었는데 뭐야? 졸았는데 뭐야? <laughs> 그랬던 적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군대 가서도 저희가 집합을 굉장히 많이 했거든요. 선임분들이 아주 선임분들께서 밤마다 집합을 시켜가지고 맨날 혼냈었는데 아주 재수없는 것들. <laughs> 진짜 지금 생각해도 어이가 없어. 혼났던 이유들이 상당히 저질스러운데 나는 분명히 잘못한 게 없었거든요. 분명히 잘못한 게 없는데 기승전 박상훈, <laughs> 기승전 HOONION. 갑자기 다른 애 혼내다가 갑자기 나한테 뭐라고 하는 거야. <laughs> 막 다른 후임을 혼내다가 너가 잘 못해서 그렇대. 그래서 끝에는 결국 저 혼자 막 한두 시간 욕 더 처먹고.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지금 생각해도 어이가 없어요 여러분. 진짜 이거 진짜 내가 군대 썰 풀면은 진짜 난리 나요 여러분. 여러분들 진짜 울음바다 되고 난리 납니다. 여친 없으세요? 제가 이 뷰티 크리에이터라는 직업을 시작하고 난 이후로는 여자친구를 사귈 여력도 없고 집 밖을 안 나가서 사람을 만나지 않아요. 친구도 못 만나요 여러분. 저는 이렇게 일하는 게 너무 좋아요. 가끔 주위 사람들이 여행도 가라, 좀 너만의 시간도 가져라 이렇게 말씀들을 해주시는데 글쎄요, 저는 그냥 이렇게 일하는 것도 너무 행복해요. 언젠가 저 스스로 회의감이 드는 날, 약간 허탈하다고 생각이 드는 날, 그때도 되지 않을까요? 지금은 일에 대한 만족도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에뛰드의 청순거짓, 이거 굉장히 좋아요 여러분. 저처럼 탈색하신 분들은 청순거짓 브라우 카라 5호 블란디 브라운 사용하세요.
우리 샤넬이 많이 컸죠, 여러분? <laughs> 샤넬 많이 컸죠? 굉장히 예쁘죠? 샤넬 여기 앞에 봐야지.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안녕하세요, 샤넬이에요.
우리 공주 너무 예쁘죠? 아고 이뻐, 아고 이뻐. 우리 샤넬이 근데 왜 자다 일어났어? 와우, 귀여워. 우리 공주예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샤넬이에요. 뱃살 똥똥. HOONION은 학창시절에 모든 친구들이 알고 있는 사람이었을 것 같다. 정답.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렇게 브러쉬를 이용해서 스틱 타입도 블렌딩을 해줍니다. HOONION은 집에서 거울 보고 연예인인 척을 한다. 집에서 아니고 밖에서. <laughs> 농담이고요. 그런 거 없습니다. 저 굉장히 소탈해요. <laughs> 소탈 갑자기 뭔 상관이야? HOONION은 의외로 낯가림이 심할 것 같다. 저를 이제 크리에이터 친구들이 저를 만나잖아요. 그럼 다들 놀래더라고요. 낯가림이 왜 이렇게 심하냐면서 다들 저한테 너무 이미지가 다르다고 막 말씀을 주셔요. 제가 친해지면은 지금 이런 하이 텐션의 사람이긴 한데 그 전까지는 저 낯가림이 진짜 있어서 의외로 사람을 처음 만나면 말이 많거나 하지 않아요. 그래서 저를 실제로 만나면 좀 다른 느낌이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특히 제가 작년에 네이버에서 1년 정도 강연을 했었잖아요. 그때 진짜 많은 분들이 했던 얘기가 다 똑같았어. 실제로 봤을 때 영상에서는 좀 약간 가벼워 보이고 또 어떻게 이런 분이 강연을 하나 생각을 했는데 실제로는 진중한 면도 많고 훨씬 더 느낌이 좋다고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내 이미지가 그렇게 비춰질 수도 있겠다 생각이 들었죠. 이렇게 콧대를 해줬으면은 저의 최애템 슈레피 리치 하이라이터로 콧대 살려줄게요. 샤넬이 지금처럼만 건강하게 자라주세요. 저도요. 그게 소원입니다. HOONION은 거울이랑 대화를 많이 할 것 같다. 거울이랑? <laughs> 어디 보자 보자. 어머, 너무 잘생겼잖아. <laughs> 이런 식으로? 아니 아니, 그건 아니 아니. HOONION은 의외로 화나면 엄청 무서울 것 같다. 무서울 것 같다? 무서운 것보다는 약간 성질이 더럽다 요 정도로 할게요. <laughs> 맞아요. 저는 성질이 더러워가지고 화나면은 완전 싹퉁바가지가 되기도 하죠. 저는 남동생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저랑은 좀 극과 극인 성격이에요. 저는 어렸을 때는 진짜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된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진짜 고등학교 때까지 공부만 열심히 하는 모범생에 가까운 학생이었거든요. 근데 동생은 아니었어. 진짜 오토바이도 타고 뭐 난리도 아니었어. 그래서 저한테 엄청 혼났죠. 아빠한테도 엄청 혼났어요. <laughs> 동생은 무슨 죄. <laughs> 어머, 네? 누가 모범생. 여기 그런 비슷한 댓글도 있었거든요. HOONION은 학창시절에 공부를 잘했을 것 같다. 저 초등학교, 중학교 때까지는 공부 굉장히 잘하는 학생 중에 한 명이었죠. 그래서 반에서 막 정말 1, 2등을 하고 전교권 막 1, 2등 하는 학생은 아니었는데 그래도 반에서 3, 4등 하는 그런 느낌. 그러니까 공부를 굉장히 열심히 하긴 했었어요. 그치만 고등학교를 좀 좋은 고등학교를 갔는데 어머나 세상에.
첫 모의고사 보고 아, 나는 잘하는 게 아니었구나 <laughs> 그런 생각이 들었던 그때부터 포기했어요. 요런 놈의 생각은 포기했다. 이렇게 했으면은 이제 아이 메이크업을 할 건데 클리오 팔레트로 요거 깔아주도록 할게요. HOONION은 방송하기 전에 멘트 연습을 할 것 같다. 한 번도 해본 적 없다. 어머, 나 이거 너무 심하게 올렸는데 어떡해? 저 멘트 연습은 해본 적이 없어요. 근데 그건 있어. 제가 최근에는 안 그러는데 이 직업을 갖기 전에는 청소기를 밀거나 막 씻거나 할 때 말하면서 하긴 했었어요. 제가 약간 배우병이 살짝 있거든요. 배우도 아니시면서 왜 배우병이 있어요 하실 수가 있는데 제가 배우병이 살짝 있어서 청소기 밀면서 막 수상소감, 연기 대상 수상소감 같은 것도 발표하고, 죄송해요. 제가 그런 병이 살짝 있어가지고 그런 것도 하고 이제 혼자 상황극을 하는 거지. 나는 굉장히 성공한 사람이다 하면서 저의 그런 무용담들 정말 <laughs> 제 맘대로 지어가지고 인터뷰하는 막 그런 거 있잖아. 어떻게 성공하실 수가 있었나요? 라고 하면은 막 이제 혼자 이제 상상하는 거야. 처음부터 이렇게 성공할 거라고 시작을 했던 건 아니고요. 항상 대신 모든 거에 있어서 제가 후회하지 않게 최선을 다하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laughs> 청소기 밀면서 <laughs> 그래, 이런 것도 있고 그것도 있어. 청소기 밀면서 연기 대상. 진심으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앞으로도 멋지게 열심히 활동하는 배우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뭔지 알죠? 마지막에 감정이 굉장히 이렇게 딱 오버가 되면서 열심히 하는 배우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고 다 끝내는 그런 느낌으로 혼자 막 하고 있어요. <laughs> 그런 거 맨날 혼자 하고 놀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laughs> 영상 촬영을 하는 거를 약간 현타가 안 오냐 이렇게 물어봐 주시는 분들도 꽤 있는데 저도 한 번도 현타가 온 적이 없어요. <laughs> 이게 만약 현타가 왔으면 제 인생에 현타가 왔어야 돼. 저도 맨날 그랬거든요. 아, 갑자기 그거 생각났다, 여러분. <laughs> 아까 어떤 분이 거울이랑 얘기하냐고 뭐 그런 댓글이 있었잖아요. 제가 그건 있어요. 진짜 거짓말 안 하고 고등학교 1학년 때인가 2학년 때인가 제가 화장실 딱 가가지고 제 표정을 딱 봤어요. 제가 그런 거 자주 하거든요. 막 거울 이렇게 째려보고 막 이런 거 있잖아. <laughs> 지금은 안 해요. 그 이후로 안 해. 거울을 막 째려보고 막 소름 끼치는 표정 지어보고 막 화내보고 막 이런 걸 했었거든요. 근데 한 번은 내가 소리를 질러보고 싶은 거야. 그래서 내가 거울을 보고 아! 하고 소리를 질렀어요. 저 그때 약간 심장 멎는 줄 알았잖아. 아니 이게 사람이랑 소리를 지르면 내가 아! 하면 반대쪽에서 아! 하면서 같이 아! 하고 딱 마무리가 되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라 나랑 동시에 아! 지르고 멈추는 것도 동시에 멈추니까 얘가 소름이 돋는 거야. 뭔가 아! 아! 하니까 온몸에 소름이 딱 돋으면서 저 화장실 뛰어나왔잖아요. 그 뒤로는 거울이랑 뭘 하지 않아요. 너무 무서웠어 진짜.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심심하시면 집에 혼자 계실 때 거울 딱 보죠. 뭐 아!
하면서 소리 질러보세요. 진짜 소름 끼친다니까? 그 이 기분을 진짜 느껴보셔야 돼 진짜. 어머나, 그 뒤로는 거울에 대해서 뭐 하질 않아요. 이렇게 아이 메이크업은 요정도 요정도 해주고 여기 보시는 이 펄을 갖고 와서 살짝만 올릴게요. 오늘 피부 표현 질문 진짜 많네요. 베이스 뭐 하셨는지 너무 궁금해요. 오늘 웨이크메이크 파운데이션 사용했습니다. 이게 확실히 커버가 잘 되니까 많은 분들이 딱 이걸로 메이크업을 하고 나가면 많이 물어보는 것 같아요. 저도 뭔가 실례인 건 아는데 궁금해서 남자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이게 뭔가 잘못된 건 아닌데 남한테 물어보는 건 실례인 것 같아서. 제가 이 직업을 시작하고 어떻게 보면은 제 모습이 노출되는 직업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모르는 사람들, 익명의 사람들에게 악플 아닌 악플도 많이 받고 저런 류의 댓글들도 많이 봤는데, 특히 네이버 같은 경우는 답글을 안 했었던 게 이렇게 질문도 아니고 막 그런 거 있잖아. 아씨, 게이 새끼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여러분. 아 역겨워, 토 나와. 제가 한 번은 현타가 왔던 게 막 부모님에 관한 욕도 있었고, 그래서 그때는 한번 그만둘까 생각을 했었죠. 그랬었는데 지금 이 질문도 굉장히 정중한 척 했잖아요. 뭔가 실례인 건 아는데 아, 저 남자 좋아하실 거 근데 아니 이게 뭐 잘못된 건 절대 아닌데 뭐 남한테 물어보는 건 실례인 것 같아서요. 굉장히 정중한 척 하는 거지. 아니 여러분 봐봐요. 저도 뭔가 실례인 건 아는데 궁금해서. 아니 상대방한테 실례인 거 아는데 본인 궁금증 해소하자고 지금 저한테 제 기분은 생각도 안 하고 결국 물어본 거잖아. 봐봐, 그쵸 여러분? 실례인 거 알면 하지 말아야지. 아니 이런 게 왜 궁금한 거예요 근데? 그래 뭐 궁금할 수는 있다고 쳐. 근데 진짜 저거 댓글 쓰신 분은 반성 좀 하셨으면 좋겠어요. 실례인 걸 알면 실례를 하지 마세요. 궁금한 게 있어도 남의 기분을 해칠 것 같으면 그냥 입 다물고 계세요. 아니 맞잖아. 아 진짜 싫어. 인터넷이라고 물어본 거잖아. 실제로 만나면 물어볼 수 있냐고 저런 질문을. 아, 제가 맨날 막 영상에서 웃으면서 얘기하고 막 그러니까 만만한 건지. 아 저런 사람들 근데 진짜 많아요. 제가 라이브 하면서도 굉장히 많이 화를 내잖아요. 막 들어와서 진짜 막 심한 입에 담기도 지금 싫은 그런 욕설을 막 해대고. 아 맞아, 여기까지 할게요 여러분. HOONION은 우리 엄마 첫째 딸의 사위가 될 것 같다. <laughs> 너무 센스 있지 않아요? <laughs> 우리 엄마의 첫째 딸의 사위가 될 것 같대. 그런가 봐요. <laughs> 여러분 저 결혼합니다. <laughs> 아, 여러분 많이들 오셔가지고 축하해주세요. 많은 분들의 축하 속에서 결혼하고 싶네요. <laughs> 근데 신부의 얼굴을 몰라요 아직. <laughs> 이름도 몰라. 아 너무 웃겨. <laughs> 하해요님 구독 취소. <laughs> 역시 단호하시다. 구독 취소. 제가 사용할 블러셔는 롬앤 그 이번 신상인데 거기서 페어칩 색상이거든요. 얘가 바르면 굉장히 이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메이크업이랑 좀 잘 어울릴 것 같아서 깔아줄게요. 그리고 베이스 자체가 보송하게 마무리가 되다 보니까 바로 블러셔를 올려도 뭉치거나 하지 않아요. <laughs> 페어칩은 아직 공식 홈페이지에서 품절 아니던데요, 여러분. 이렇게 블러셔를 한 다음에 비슷한 컬러의 크리니크 누드팝을 갖고 와서 포인트 색상을 해주도록 할게요. 얘가 좀 더 수채화 같은 발색이라서 같이 이렇게 어울려지더라고요. HOONION은 인싸일 것 같다. 제가 인싸인가요? 예전에는 인싸에 가까웠던 것 같긴 한데 요즘에는 아닙니다. 집 밖에 안 나가는걸? 제가 친구도 나름 굉장히 많다고 자부했었는데 친구도 없어요 이제는. 여러분 근데 이것도 좋더라고요. 제가 웨이크메이크 예전에 선물로 보내주신 거거든요. 호일 섀도우인데 이렇게 생겼어요. 좀 신기하게 생겼죠? 그래서 얘를 아래다 한번 찍어볼게요. 이렇게 찍힌다? 그래서 여기 있죠, 뒤에. 뒤에 살짝 이렇게 막아줘도 이쁘더라고요. 이렇게 막아주고, 이거는 진짜 너무 유명한 저의 최애템 더샘 팔레트잖아요. 요 컬러. 뒤에 채우면 약간 이렇게 포인트가 된다? 그 다음에 남은 섀도우로 뒤에 살짝 이렇게 해주면은 자연스럽게 이어지더라고요. 그쵸? 이어지죠? 이게 아리따움 카이 뷰러인데 굉장히 쑥쑥 잘 올라가요. 뷰러만 딱 찝어도 진짜로 사람 인상이 달라 보이는 거 아시죠? 그런 느낌. 아따맘마. <laughs> 어디서 아따맘마 같다고 생각하신 거죠? 이렇게 뷰러를 한 다음에 재빠르게 재빠르게, 이거 굉장히 좋더라고요 여러분. 에뛰드하우스 이 컬링이지 For Super Long Lasting 마스카라 픽서를 사용하도록 할게요. 얘가 속눈썹을 좀 풍성하게 만들어주더라고요. HOONION은 전생에 말 많고 유쾌한 아줌마였을 것 같다. 제가 안 그래도 고등학교 때 선생님들이 별명으로 아줌마라고 부르긴 했었어요. 근데 요즘에 세련된 아주머니들 얼마나 많은데요. 이거 약간 요런 고정관념 진짜 타파해야 돼 진짜. 우리 머릿속에서 뿌리채 뽑아내야 돼. 주입식 교육으로 완성된 아주머니의 그런 이미지이기 때문에 다른 표현을 생각을 해야 된다. 요렇게 생각해요. 그런 다음에 반대쪽도 가까이에서 보여드릴게요. 제가 다가오세요. 어때요 여러분? 자연스럽게 싹 올라가죠? 이런 느낌 좋아요? 그러면 이제 립 메이크업 해야 되거든요. 제가 좋아하는 거 말고 오늘은 문샷의 902? <laughs> 잠깐만 잠깐만, 이거 말고 촉촉이로 한번 올려볼까요? 얘도 괜찮더라고요. 909번. 얘가 촉촉인데 촉촉이로 한번 베이스를 깔아볼게요. MLBB 느낌 낭낭 싸죠? 약간 옛날에 제가 사용했던 에뛰드하우스 느낌이랑 비슷해. <laughs> 근데 베이스로 깔기에는 <laughs> 색상이 좀 진하네요. 이렇게 진할지 몰랐어요 저는. 그래서 또 어김없이 문샷 902. 베이스 립도 여러분 댓글로 추천 좀 해주세요. 제가 다른 것도 써보려고요. 이렇게 해주시고요. 어머, 이 추측 마음에 안 들어. HOONION은 30대 중반일 것 같다. 10대도 아니고 30대 중반? 지금 해보자는 거죠? 아니거든요? 저 20대예요. 아주 파릇파릇한 20대거든요? 살짝 속상싸네요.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제로 벨벳 틴트 롬앤 엔셜리 살짝만 안에 해볼게요.
오! 약간 상큼한 느낌 살짝 들어갔어. 그쵸? 후니아님은 20대 초반일 것 같은데 맞죠? 그렇다고 할게요. <laughs> 웨이크메이크의 로즈우드라는 컬러인데 얘 굉장히 예뻐요. 안쪽만 이렇게 약간 입술 오동통해 보이게? 갑자기 빨라졌어. 클리오의 이 마스카라 좋아요. 슈퍼프루프 마스카라 롱컬링. 얘로 하면은 끝입니다. 확실히 에뛰드로 싹 잡아놓으니까 마스카라도 잘 되네요.
Heartbeat, my heartbeat. I wanted you to know whenever you are around. Can't speak, I can't speak.
네, 여러분 지금까지 제가 가장 좋아하는 제품들로 아재처럼 낭낭한 여름 찰떡 메이크업을 완성해봤는데요. 혹시 또 보고 싶은 메이크업 주제가 있다면 댓글로 많이 부탁드리고요. 오늘 하루도 후니언과 함께 웃음 가득한 하루 되시면서 저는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